김건희 여사 일가 특혜 의혹과 또 원희룡 장관의 느닷없는 백지화 선언으로 양평고속도로 문제가 지금 전 국민적인 근심사가 된 지가 지금 삼 개월이 됐어요. 하루빨리 국민의 고속도로로 돌려드리려면은 최종 노선 변경 근거인 경제성 분석 결과, 김건희 여사 일가의 이해충돌 해소 방안, 이 두 가지가 해결돼야 된다. 그래 누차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 국토부가 강상면안 경제성 분석 결과가 나왔다고 발표를 했는데 정작 요구한 국회의원에게는 제출하지도 않고 보도자료부터 배포하셨어요. 그리고 강상면 비씨가 더 높다 그러면서 전문가 공개 검증도 제안을 했습니다. 공개 검증하자면서 전체 보고서와 근거자료 왜 안 줍니까? 지난 토요일 날 이거 보내줬어요. 서울 양평 고속도로 교통수요 및 경제성 분석 설명자료예요. 설명자료. 이 설명자료가 있으려면 전체 보고서가 있을 테고 그 보고서를 뒷받침하는 로우 데이터가 있을 텐데 전체 보고서와 근거자료 왜 안 줍니까? 제가 이따가 본 질의 시간에 이야기하겠지만 이 자료는 거짓과 부풀리기로 급조된 강상면 답정너 문서입니다. 이게 국회의원들한테도 내놓지 못할 정도의 부실한 엉터리 자료를 내놓고 국민들한테 보도자료부터 뿌리는 것은 이것은 저는 대국민 기망행위라고 생각해요. 이런 정치 퍼포먼스 가지고는 이 문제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경제성 분석 전체 보고서 로우 데이터 당장 오늘 오전에 주셔야 돼요. 이미 발표하신 내용인데 이걸 뒷받침하는 숫자가 왜 없겠습니까? 그거 없으면 가짜죠. 이것도 제출 못하시겠다면은 경제성 분석 보도자료 처리하고 국민 앞에 사과하셔야 됩니다. 장관님, 양평고속도로 빨리 재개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는 이제 최종 노선의 타당성, 그러니까 경제성 분석이 필요하고 또 하나는 설사 의도를 갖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 이해충돌이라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김건희 여사 일가의 이해충돌 문제를 해소해야 됩니다. 그 이해충돌 해소와 관련해서는 뭐 대통령실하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셨어요?
추가로 논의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럼 뭐, 뭐 장관이 우격다짐으로 알아서 해라 이런 겁니까? 그러면 대통령실 입장은?
저는 그 국토부와 관련해서 진행됐던 부분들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이 부분들을 의혹을 해소하는 거고요. 어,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어, 그건 좀 차원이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지금 경제성 분석 자료가 너무 미흡하고 또 불성실하지만은 경제성 분석을 가장 강력하게 주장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휴가를 반납해서 이걸 검토를 해봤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경제성 분석은 거짓, 부풀리기, 왜곡, 은폐로 급조된 답정너 분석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분석의 결론은 뭐냐? 양서면 노선이 강상면 노선보다 더 타당하다는 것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적어도 김건희 여사 일가 특혜 의혹을 감수하면서까지 강상면 노선을 고집할 이유가 전혀 없다. 그것을 뒷받침하고 있는 자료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국토부의 보도자료 팔 쪽을 보면은 이번 분석에서 적용한 영향권, 이 영향권은 예타 분석 시의 영향권과 동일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국토부가 국회에 제출한 설명자료 십일 쪽을 보면은 예타 분석에서 삼 기 신도시로 포함시켰던 남양주 왕숙 일과 왕숙 이, 하남 교산 이외에 고양 창릉, 부천 대장, 인천 계양까지 다 포함시켰습니다. 이게 이 삼 개 지역의 계획 인구가 얼마냐면 십팔만 가까이 돼요. 이 십팔만과 그에 따른 교통량도 당연히 추가 반영이 됐죠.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 부분을 좀 직접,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장관님.
아니 어떻게 장관이 이걸 일일이 다 구체적인 답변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응? 장관이 정무적 판단을 하고 이런 정도 중요한 문제라서 경제성 분석을 했으면은 최소한 의지를 가지고 검토를 해야죠. 이게 말이 돼요? 똑같이 했다고 해놓고서 무려 십팔만 인구를 더 추가해가지고 분석을 했단 말이에요. 두 번째, 전형적인 교통량 부풀리기인데 이게 지금 구 킬로미터 차이입니다. 양서면 안하고 강상면 안이 시속 백 킬로미터를 따져보면 오 분이에요. 오 분에 육천팔십일 대 증가? 이거는 상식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이 정도 되려면은 한 삼십 분 정도의 거리는 돼야 된다. 오 분으로 늘어날 수 있는 교통량은 아무리 많아야 십 퍼센트 이 정도 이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전형적인 교통수요 부풀리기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로우 데이터, 교통수요, 뱅크 데이터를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국토부는 그동안에 강상면안을 최종 노선으로 결정한 이유를 교통량과 환경성이 좋다 이랬어요. 앞서 보았듯이 교통량은 부풀려졌습니다. 그럼 환경성은 어떨까요? 제가 이거 분석을 해봤습니다. 우선 이번에 제출한 경제성 분석에는 환경비용 절감지수가 들어있는데 양서면안이 강상면안보다 삼백구억 원이나 우월해요. 이것 말고도 지형훼손 절감지수라는 게 있어요. 이거 국토부가 이십이 년 일월에 작성한 정책성 평가 자료에 나오는데 이 산식을 가지고 이번에 우리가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양서면 지수가 영 점 육팔오로 계산돼 있었는데 강상면을 같은 기준으로 해보니까 영 점 오칠이나 양서면이 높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 진행한 전략 환경영향평가 초안도 제가 봤어요. 그랬더니 멸종위기종 분포는 두 노선이 다 동일합니다. 딱 하나 상수원 등 보호구역 분포만 강상면안이 우월해요. 그 종합 한 표를 보세요. 어느 쪽이 환경성이 우월한가? 환경성 양서면입니다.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결론이 뭐냐? 이게 부실하게 만들어진 경제성 분석인데 둘 다 일 미만이에요. 그러니까 다 기준 미달이란 뜻입니다. 두 노선 간에는 영 점 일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이 영 점 일 차이는요, 한마디로 말하면 대동소이하다는 거예요. 대동소이한데 경제성이 미달되면 뭐가 중요하냐면 정책성 평가입니다. 말하자면 해당 노선이 사업 목적에 얼마나 부합하는지를 평가하는 거예요. 이게 육 번 국도와 서울 춘천 고속도로 정체 완화에 기여하는 건 당연히 양서면이 우월합니다. 그럼 결론이 뭡니까? 경제성은 대동소이하고 환경성은 양서면 노선이 우월하고 정책 목표 부합성은 양서면 노선이 우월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영향권을 임의로 확대하고 교통량을 부풀렸는데도 불구하고 경제성 결과가 양서면안과 강상면안이 대동소이하고 환경은 양서면, 정책 목적 부합성도 양서면. 그러면 도대체 뭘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까? 장관님? 이런 결과를 가지고 김건희 여사 일가 특혜 의혹 전 국민적인 걱정을 다 떠안으면서 강상면안을 고집할 수 있다고 보세요?
지금 말씀,
더 이상 밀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장관님. 이제 숙고하셔서 결론을 내야 될 때예요.